얼마 전에 국민의힘 의원이신데 3천만 원 잘못 신고했다 그래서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되었다는 소식을 좀 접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국민의힘에서도 핵심적인 업무를 담당하신 분인데 혹시 한동훈 대표와 친해서 기소가 된 건가? 뭐 그런 의구심을 갖고 한번 여기 검사님들도 한번 보시라고 저희가 한번 자료 화면을 띄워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박영진 지검장님, 이게 재산 등록인데 2004년 5월 달에 이제 이거 재산 신고하신 거죠?
네. 네.
예, 여기 품목당 500만 원 이상 보석류는 등록 의무자가 등록해야 되는 등록 재산인데 여기 보면 다 일로 다 이렇게 기재를 하셨어요. 여기 보면 오른쪽에 다이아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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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진주 목걸이 이렇게 있고요. 이런 보석류의 경우에는 신고 기준일 현재 전문가 등의 평가액으로 가액 산정하되 평가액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는 실거래가를 기재하도록 그렇게 명시되어 있고요. 다음 자료 화면 보주시죠. 공직윤리 시스템 내 보석류 재산신고 화면에서도 가액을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 한국보석감정사협회란도 있듯이 클릭하면 어떻게 신고하라고 나옵니다. 이걸 다 1,000원으로 신고하셨어요. 어떻습니까?
이게 기관사무 감사에 뭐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그러신다고.
근데 저건 제가 결혼할 때 예물로 주고받은 물건들입니다.
제 질문은 이거는 오류잖아요.
근데
허위잖아요.
허위가 아니고 가액을 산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최초 재산 등록할 때부터 저와 같이 등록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그 연계 선상에서
아니, 공직자가 신고 기준일 현재 전문가 등의 평가액으로 가액을 산정하되 평가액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 실거래가액을 기재하도록 명시되어 있고 클릭만 하면 어떻게 신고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거를 따르지 않는 것이 그럼 정당하다는 겁니까?
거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실거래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아니, 실거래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실거래가가 없습니다.
예?
저희가 계속 보유를 하고 있는 결혼 예물들입니다. 그거를 누락할 수 없기 때문에 등록했던 것뿐이고,
매수를 했을 거 아닙니까? 아니, 난 최소 실수입니다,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할 줄 알았더니 그럼 떳떳하고 이거 잘한 짓이라는 겁니까? 이게 뭡니까 도대체? 예? 아니, 국민의힘 의원은 3천만 원 잘못 착각으로 착오로 신고했다고 기소한 검찰에서 본인들 이거 2캐럿이 넘어요. 가액 3천만 원 정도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리고 국회 우리 감사관실에 다 물어봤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했더니 한 번도 없답니다. 이런 경우는 처음 본다고 합니다. 근데 이걸 지금 잘했다고 지금 이렇게 계속
아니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알아본 바로는 실거래가가 없는 경우에는 그 가액을 산정할 수 없기 때문에 저렇게 그 산정할 수 없는 것으로 기재를 해도 된다고 최초 등록 때부터 제가 확인해서 그대로 저 연속선상에서 등록했을 뿐이고요. 그걸 많이 말씀하셨던 기준을 제가 알았더라면 정확하게 가액 산정까지 해서 등록을 했을 겁니다. 오류가 있다면 제가 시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불성실하게 재산을 등록하면 해임까지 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 중대한 거란 말입니다. 네? 그런데 본인 판단으로 가액을 산정할 수 없으니까 다 1,000원으로 기재를 하자. 이렇게 퉁치고 넘어갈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3천만 원 잘못 착오로 신고 직원이 신고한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기소를 당했다니까요. 가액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뭐 그 사건은 제가 모릅니다만 아무튼 살펴보겠습니다. 저도.
아니 국민들께서 얼마나 지금 검사장이 얼마나 오만한지를 또 느낄 거 아닙니까 세상에.
자, 정리해 주세요.
공직자면은 이거 실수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답변을 해야지.
자, 정리해 주세요.
실거래가를 몰라서 1원으로 1,000원으로 신고했다?
네, 수고하셨고요. 우리 황병주 대전 고검장님,
예.
방금처럼 재산 축소 신고하고 허위 공문서 작성하면 즉각 검찰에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이제 저걸 보고 뭐 사실 저희가 잘 모르니까요. 그렇게 하는데 그냥 저는 드는 생각이 예.
아니, 국회의원들도 재산 축소 신고하면 수사받고 재판에 넘겨져서 재판받아요. 21대 국회 때 그래서 재판받아가지고 80만 원 벌금 맞은 사람도 있고. 근데 검찰이라고 예외로 하면 안 되잖아요. 즉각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이제 제가 사실 그 공안 부분이 전문은 아니지만 그게 재산 축소 신고가 아마 공안 선거에 영향 미칠 목적이라든지 뭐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이거는 허위 기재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부분도
허위 공문서 작성이에요.
근데 지금 방금 우리 그러니까 전주지검장께서는 처음에 상의를 했다고 지금 방금 얘기한 걸로 들었고 또 드는 생각이 예.
업무방해도 되겠구만요. 아니, 이거는 실정법 위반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저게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는
수사하세요. 아니, 저희가 봤을 때가 아니라 법적으로 위법하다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이렇게 판단하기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국회의원들은 왜 재산 축소 신고하면 왜 그걸 가지고 그럼 수사합니까?
그러니까 그 사건도 제가 직접 수사는 안 했지만 그 사건에 혐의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수사팀이 이제 붙어서 했을 거고요. 관련자들 얘기도 들었을 거고 경위도 이제 들었을 거고요.
이건 즉각 수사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희가 객관적인 사실이 있어야 되고 그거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되는데
자, 잠깐 잠깐 됐고요. 제가 하는 거니까. 자, 검사장님.
예.
법을 알고 법을 위반해도 법을 모르고 법을 위반해도 다 위법한 거죠.
근데
그렇잖아요.
말씀하시죠.
맞죠?
예.
근데 지금 저렇게 기재하는 법을 모르고 위법을 했다고 지금 증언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기재하는 방법을 법을 모르고 했다 할지라도 법 위반은 맞잖아요.
근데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법 위반인지가 저는 명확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수사해야죠. 그러면 고발이 들어오면 수사하겠습니까?
법이 정해져 있고 법과 다른 사실관계가 있어도
그럼 민주당이 고발할게요.
뭐 고발이 들어오면 고발 절차에 따라서 저희가 절차를 진행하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김승원 의원님 수고했습니다.